세계 축구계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리에어에서 활약하는 김민재 선수와 사우디 프로리그로 이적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먼저 김민재 선수의 경우입니다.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고 있는 김민재 선수는 역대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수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의문을 불러일으키는 상황이었죠. 반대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는 아시아 리그에서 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파 FIFPRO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전 세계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논란의 소지를 제공했습니다. 피파 FIFPRO 월드 베스트 11은 현역 축구 선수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거의 22,000명에 가까운 남자 축구 선수들이 평가 투표에 참가했는데요. 이들은 지난 2022년 12월 19일부터 2023년 8월 20일까지의 경기력을 바탕으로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 23인을 뽑았습니다. 특히 2023년 FIFA FIFPRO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 중에서도 수비수 부문에서 김민재 선수의 이름이 빠져있는 것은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띠아함을 주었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에어 최우수 수비수상을 수상하고 이탈리아 프로축구선수협회 올해의 팀에 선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에 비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는 아시아 리그에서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호날두 선수는 2022-2023 시즌 사우디 프로리그에서 활약하며 16경기에 출전해 14골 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2023 FIFA FIFPRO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 명단은 오는 15일 영국 런던에서 열리는 베스트 FIFA 풋볼 어워즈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세계 축구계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들이 선정되어 그들의 능력과 기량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민재 선수의 부재는 여전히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의 논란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분명 세계적인 수준이었으며 이에 대한 인정을 받지 못한 것은 매우 아쉬운 부분입니다. 최종 후보에 오른 선수들 모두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들이지만 김민재 선수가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의 뛰어난 피지컬과 테크닉 그리고 침착한 경기 운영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후에도 꾸준히 훌륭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분데스리가 데뷔 시즌인 이번 시즌 리그 15경기에 출전해 1골을 기록하는 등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 세계 축구 전문가들과 팬들은 김민재 선수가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평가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의 탁월한 경기력과 기량은 세계 축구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가 최종 후보 명단에 들지 못한 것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는 사우디 리그로 이적한 후에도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이러한 활약만으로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에 오른 것은 많은 이들에게 의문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2023 피파 FIFPRO 월드 베스트 11 최종 후보 명단은 여전히 많은 논란을 남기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부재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의 포함은 축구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 IFFHS에서 2023 시즌 남자 축구선수 베스트 11을 공개했어요. 이 발표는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IFFHS는 1984년에 설립된 이후 축구 기록과 통계를 매기고 한 해 최고의 선수들을 뽑는 활동을 해온 단체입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된 2023 남자 올해의 팀은 3-4-3 포메이션으로 구성되었는데요. 골키퍼로는 에데르송가 선정되었습니다. 수비에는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선수가 포함되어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을 받았죠. 그와 함께 알폰소 데이비스 바이에른 뮌헨, 후뱅 디아스도 3백을 이루었습니다. 중원의 화려한 라인업은 리오넬 메시 PSG에서 인터 마이애미, 케빈 더 브라위너 맨체스터 시티, 주드 벨링엄 도르트문트에서 레알 마드리드, 로드리 맨체스터 시티가 차지했고요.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 엘링 홀란, 해리 케인 토트넘 홋스퍼 바이에른 뮌헨이 자리했습니다. 이번 IFFHS의 베스트 11은 FIFP로가 선정한 후보 23인의 명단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FIFP로는 전적으로 현역 축구 선수들의 투표로 결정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이 시스템은 약 22,000명의 남자 축구 선수들의 투표를 통해 올해의 팀을 결정하죠. FIFP로가 발표한 골키퍼 후보 3위는 티보 쿠르투아 레알 마드리드, 에머슨 맨체스터 시티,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아스톤 빌라였고요. 수비수 후보로는 6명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은 디아스, 버질 반 다이크, 에데르 밀리탕, 안토니오 리디거, 존 스톤스, 카일 워커였죠. 미드필더 부문에서는 벨링엄, 더 브라위너, 일카이 귄도간, 루카 모드리치, 로드리, 베르나르도 실바, 페데리코 발베르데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공격수 후보는 카림 벤제마, 홀란, 케인, 음바페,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등 총 7인이었습니다. 그런데 FIFP로 남자 월드 베스트 11 후보에 김민재 선수의 이름은 빠져 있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나폴리를 이끌며 33년 만에 스쿠데토에 크게 기여했고 이탈리아 세리에 A 올해의 팀에 선정되는 등 화려한 성과를 이루었죠. 또한 베스트 수비수상까지 수상하며 수비수로서 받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상을 휩쓸었습니다. 이에 대한 아쉬움은 FIFP로 남자 월드 베스트 11 후보에 오르지 못한 것과 관련해서 더욱 커졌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인기 투표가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김민재 선수를 포함한 다른 세리에어 선수들이 FIFP로 명단에 한 명도 들지 못한 것은 축구계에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특히 김민재 선수의 경우 그의 뛰어난 활약과 성취에도 불구하고 후보 명단에 오르지 못한 것은 많은 이들에게 의아함을 주고 있죠. 이처럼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 IFFHS의 발표와 FIFP로의 선정 과정 사이에는 명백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논란의 여지를 제공하며 축구상 수여 과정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